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멘토님 팬입니다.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예, 그, 세보 엠이씨요.
세보, 세보 사셨어요?
예.
예, 매수가하고 비중은요?
아, 매수가는 삼 퍼센트에 육천삼백오십 원이요.
직접 샀어요, 이거요?
예, 그 멘토님이 그 건설주가 좋다 해가지고 차트를 돌렸는데, 어, 차트가 좋아서 샀어요.
보고요? 예, 좋은데, 이거? 예, 예. 어, 좋아요. 이거 좋은데?
아, 그래서 제가 이거 그냥 공부 삼아 조금만 샀는데, 어, 제가 조금 더 사고 싶은데요.
예, 예, 예.
괜찮을까요? 제가 보니까 한 팔천 원까지,
괜찮아요. 예, 좋아요. 네. 잘하시는데?
어, 제가, 아, 아, 그래서 너무 작아서 조금 더 한, 한 오 퍼센트?
잘하는데요? 예,
한 십 퍼센트 더 사가지고 끌고 갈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실적도 괜찮고 나쁘진 않아요.
아, 그러면, 음, 그러면 팔천 원까지 보면 되는 거예요, 멘토님?
나쁜 게 없어요. 예. 잘, 잘 보셨네. 예, 일 차 팔천 원. 예.
음, 그러면 이 차는요?
일 차 팔, 만약에 일 차에서 팔천 원짜리가 매물이라고 해요. 거기 많이 걸려있는 자리인데, 거기 와가지고 못 움직이잖아요.
예, 예.
그럼 다 팔아버리고, 맨 처음에 그 매물 때문에 무조건 반은 파는 거예요.
네.
반은 팔고 그때 추이를 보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한 번 더 거래가 들어와서 또 올라간다 그러면 나머지는 갖고 있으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돼요. 어, 잘하시는데요?
감, 아, 그 멘토님 그 십만 원짜리 공부해가지고 차트 돌려서 제가 이거 종목을 발굴해서 샀어요.
아, 그래. 어.
근데 거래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어, 정말 잘하네요. 이런 종목은 거래 터지, 원래 조그만 종목이라 거래 터질 때가 있어요.
네. 네.
갑자기 거래 터져서 뭐 급등하면 팔아버리고요. 이런 종목들 매도의 방법들은 갑자기 막 거래가 안 들어와서 움직이는 건 되게 좋아요.
네.
근데 갑자기 막 거래가 확 들어와서 막 급등하잖아요.
네.
그날 팔아버리는 게 최고 좋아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